안녕하세요. 경제 흐름을 쉽게 풀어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미국 소비자들의 심리가 얼마나 나빠졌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충격적인 데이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가 팔십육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는 지난달보다 칠 점 구 포인트 하락한 수치로 거의 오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더 심각한 건 앞으로 육 개월을 바라보는 기대지수인데요. 이 지수는 무려 십이 점 오 포인트나 하락해 오십사 점 사를 기록했는데 이는 이천십일 년 시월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컨퍼런스 보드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스테파니 기샤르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즈니스 여건, 고용 전망, 미래 소득 이 세 가지 지표 모두 급격히 악화되며 전반적인 소비자들의 기대감이 팬데믹 초기 수준까지 떨어졌다고요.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고용에 대한 불안입니다. 향후 육 개월간 실업이 증가할 것으로 보는 응답자는 삼십이 점 일 퍼센트나 되었는데요. 이건 이천구 년 금융위기 당시 수준과 거의 맞먹는 수치입니다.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다고 답한 비중도 십육 점 육 퍼센트로 상승했고 일자리가 많다고 응답한 비율은 삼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소득에 대한 기대도 나빠졌습니다. 향후 수입이 줄어들 것으로 본 사람이 늘면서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전반적인 소득 기대감이 음전환됐습니다. 주식시장에 대한 전망도 어둡습니다. 앞으로 일 년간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한 비중이 무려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이것 역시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물가 상승에 대한 불안도 커졌는데요. 향후 일 년간 예상 인플레이션율이 칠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비관론의 중심에는 바로 관세 공포가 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는 설문 응답자들 사이에서 관세에 대한 두려움이 역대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경기 침체에 대한 기대도 이 년 만에 최고치로 올라간 상황입니다. 이런 분위기는 실제 고용지표에서도 드러납니다. 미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제이오엘티에스 데이터에 따르면 삼월 구인 건수는 칠 점 일구백만 건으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월가 예상치인 칠 점 오백만보다도 낮았습니다. 특히 정부 부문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연방정부 인력 감축 정책으로 인해 오만 구천 건이 줄었고 운송, 창고, 유틸리티 부문에서도 오만 구천 건이 감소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해고 건수는 이십이만 이천 건 감소하며 일부 안정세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고용이 줄고 소비자 신뢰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은 미국 내수 경기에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이 모든 흐름의 배경에 있다는 점에서 향후 정책 방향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의 미국 경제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도 투자를 지속할 기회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할 시기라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마켓인사이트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